최근 논란의 중심으로 떠오른 인류의 수호자가 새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그들은 더 많은 저그 공격이 임박했으며 발레리안 황제가 민간인 보호에 필요한 조치를 거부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데이비스 장군은 황제를 지지했지만 그레이슨 장관은 이 사안이 발레리안 정권의 치명타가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노바, 무사히 빠져나와서 다행이오.
인류의 수호자가 호락호락하진 않더군요.
맞소. 우리에게도 그렇소. 하지만 우리가 힘을 합치면 놈들을 막고 자치령을 지킬 수 있어.
폐하의 정권도요.
나는 내 아버지와는 다르오. 난 더 큰 선을 추구하고 있어. 그 점은 나나 당신이나 같지 않소. 여기 함선과 비밀 요원들이 대기하고 있어. 그들을 지휘해 주시오. 그 대가로 내가 바라는 건 당신의 충성뿐이오.
그러죠.
그 대답이 듣고 싶었어. 라이글, 당신의 새로운 무기기술 전문가요. 당신에게 줄 선물이 있다던데.
스캔에 따르면 당신의 기억은 변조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기억을 복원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장치는 신경 제어기를 통해 전기 파동을 보냅니다. 썩 유쾌한 경험은 아니겠지만 최근 기억을 복원시켜 줄 겁니다.
난 괜찮아. 효과가 없어. 그냥 내가 자란 도시만 계속 보여. 그런데 도시가 점막투성이 폐허가 됐어. 내 기억 속 모습이 아니야. 저그 공격 이후로는 돌아간 적이 없는데.
음, 어쩌면 갔을지도요.
인류의 수호자가 왜 타소니스에서 활동하고 있는 거죠?
좋은 질문이요. 직접 가서 답을 찾아주시오.
타소니스. 아주 폐허가 돼버렸군.
감상에 젖을 시간 없습니다. 인류의 수호자가 이 폐허 밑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야생 저그를 피해 놈들의 기지로 잠입하십시오.
발레리안 황제가 직접 나서지 않는 이유가 이해되는군. 좋아. 이 지역에 병사들을 배치시키겠어. 일단 여길 확보한 다음 수호자의 시설로 들어간다.
그러려면 특별한 업그레이드가 필요할 겁니다. 마침 군수공장 차량에 추진기를 적용해보던 참이었습니다.
맙소사, 정말 대단한데?
과학이죠. 잘 활용하십시오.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걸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우리 병력은 자치령 최고의 기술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노바. 어떤 걸 사용할지 선택만 하십시오. 시작하려면 아무 유닛이나 선택하십시오. 이제 사용할 업그레이드를 선택하십시오. 명심하십시오. 각 업그레이드는 유닛 하나에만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것 말고는 어려울 거 없습니다. 흥미롭군요.
저그 감염이 주둔지 입구를 뒤덮고 있습니다. 주둔지에 들어가려면 먼저 감염을 제거해야 합니다.
움직이자. 안전을 확보하려면 병사들을 주둔지에 배치해야 돼.
강철 전차 나가신다.
건설로봇
부속 건물 완성.
밟아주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러고 그냥 가.
조심하십시오. 야생 저그가 당신을 발견했습니다.
조용히 한다고 한 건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전 시간 예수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이러고 그냥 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해봅시다. 알겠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긴 못 지켰는데.
저그가 더 몰려오고 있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하긴 마냥 즐기려고 여기까지 온 건 아니잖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노바, 핵미사일을 발사할 준비가 됐습니다. 필요하면 투하 명령을 내리십시오.
아주 잘했어, 라이글. 언제 어디서 적들이 무더기로 달려들지 모르니 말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